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เจ้า 안녕하세요. 치앙마이에 오시면 밤에, 왜 우리 밤에 출출하거나 뭐 장 보러 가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런 때 올 수 있는 곳으로 와로롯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밤에 야시장에 저녁에 오시면 꼭 먹어야 될 거, 그런 것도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집인데 이렇게 쥐포 파는 데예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징어하고요, 쥐포하고 여기 문어. 근데 제가 여기서 추천드리는 건 바로 요겁니다. 이거도 맛있고요. 이게 뭐냐면 우리나라 문어발 같은 거야. 이거 되게 맛있어. 문어발 같은 거고, 이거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우리나라 쥐포를 자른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이게 얼마냐면 이 꼬치 하나에 여기 써있지? 5밧이라고. 5밧이면 170원 정도 되는 거예요. 아, 요거하고 요거하고 쥐포가 있는데 얘는 달달한 맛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짭짤한 맛이야. 여기 와로로 오시면 꼭 드셔보셔야 될 거, 요걸로 이거 쥐포 추천합니다. 이거 보기는 맛있게 생겼잖아, 이렇게. 근데 얘가 되게 비려요. 되게 비려서 맛이 없어요. 제가 이렇게 샀고요. 하나 먹어볼까? 우리나라 문어 다리보다 맛있어요. 여기 하나에 5밧. 하나에 5밧이면 얼마야? 170원. 하나에 170원이래요. 드시고 싶은 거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제가 살게요. 그리고 제가 대신 먹어드릴게요. 네, 초밥. 여기 스시 시장이에요. 와로로 시장 오시면 요 집에서 드시면 돼요. 이렇게 아저씨가 이렇게 주세요. 믹스콜. 그래서 제가 먹어볼게요. 너무 더워서. 딸라 와로롯에 오시면 이 음식을 드시기를 강력 추천합니다. 어떤 맛이냐면 약간 조그마한 바삭바삭한 포테이토 감자 튀김 같은 건 이렇게 มันแนะนำที่คนเกาหลีค่ะ แล้วก็เป็นแบบนี้ 이렇게 아저씨가 보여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ขอบคุณค่ะ 요렇게 동그랗게 만든 거를 요렇게 만들어서 이 샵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튀기는 거예요. 요렇게 튀기면 얘가 요렇게 되는 거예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강력 추천해요. แนะนำ. 이렇게 하나 더.
소리 들려? 바삭바삭하면서 약간 찹쌀 도너츠 맛인데 더 달고 맛있어. 그러니까 찹쌀 도너츠에다가 고구마를 섞은 맛? 이런 맛이에요. 또 제가 또 한 가지 추천할게요. 요거 동글동글, 얘 동글동글한 거 이거야. 여기 와로로 마트 오면 이 집에서 먹어야 돼. 이거 파는 집 되게 많거든? 근데 이 집을 추천해. 이 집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 간판 이렇게. 이 집에서 드세요. 요거. 요거 되게 맛있어요. 그치? 순대 같은 건데 안에 잡채 같이 들어있어요. 근데 다른 데는 아, 맞나. 근데 이 집이 맛있어. 저 집 이름 뭐냐면 나도 모르겠네. 아, 사이껑 이산. 사이껑이 소세지라는 뜻이고요. 이산은 북쪽이란 뜻이야. 그래서 사이껑 이산. 내가 안 사서 아줌마가 잘 안 알려줄 수도 있어. 이 집이 그 무삥이 제일 맛있어요. 치앙마이에서. 이 집. 지금 오늘 닫았어. 늦게 와가지고. 이 집 강력 추천합니다. 아, 없어서 진짜 서운하다. 이 집이 그 무삥이라고 왜 꼬치에 태국 길가에서 그 돼지고기를 막 꽂아가지고 파는 집 있잖아. 구워서 팔잖아. 하나에 뭐 5밧, 10밧 해서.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สวัสดีเจ้า. 안녕.